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은혜의 자리에 함께 모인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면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은혜의 새벽을 깨우고 주 앞에 모인 사랑하는 이들을 돌아보아 주시며 풍성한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이 시간 여기 임재하셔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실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69장 함께 찬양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봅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6장에서 18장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하는 여정을 진행하는 중에 그들을 막아서는 아말렉 족속과 싸움이 일어나고 그 싸움에서 승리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 싸움을 통해 아주 중요한 영적 승리의 원칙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이 아말렉과의 싸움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기념할 뿐 아니라 여호수아에게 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이제 가나안 땅 정복 전쟁에 나서게 될 그 여호수아에게 이 기록을 외우도록 그렇게 지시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맞서는 아말렉 족속은 야곱의 쌍둥이 형이었던 에서의 후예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을 향해 갈 때 그들이 예상치 못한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이 이스라엘과 맞서는 아말렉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악한 영적 세력을 의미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신명기 25장 말씀을 보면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부르신 백성, 그들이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아가는 과정에 걸림돌이 되었던 거죠. 그들의 전략을 보면 이제 뒤따라 뒤처진 자들, 이제 힘들고 여러 가지 이슈들로 인하여 피곤하여 뒤처진 사람들을 뒤에서 공략하며 그들을 공격하고 그게 이스라엘을 괴롭혀 오다가 이스라엘이 이제 르비딤이라는 곳에 도달했을 때 거기서 전면전을 벌이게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악한 마귀도 아말렉과 같은 방법으로 하나님의 백성들 공동체를 공격합니다. 믿음의 행렬에서 뒤처진 사람, 은혜의 자리에서 멀어진 사람들을 먼저 공격하여 공동체를 약하게 하고 또 시험에 들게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전면적인 핍박과 압박보다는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을 흔들며 그것이 내부적인 아픔이 되게 하고 거기로 인하여 이제 시험이 공동체 안에 찾아오게 하기도 하는 것이죠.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영역, 가정이나 직장생활, 자신의 건강, 사업, 인간관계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도 영적 영역, 기도하는 일, 예배하는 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제 주님의 이름으로 나누는 사랑의 친교, 이런 것들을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기도 합니다. 물론 직장이나 사업, 건강, 사회적인 인간관계가 다 중요한 것도 사실이지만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영적 문제요, 공동체 안에서 또 함께 걸어나가는 신앙생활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임하기 때문이죠. 그러기에 악한 마귀는 우리를 유혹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홀하게 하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영적 교제를 함께 드리는 예배를 함께 걷는 믿음의 길을 흔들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우리가 받지 못하도록 또 교회 공동체가 흔들리도록 그렇게 작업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탄이 가다져 주는 세상 재미와 죄의 유혹에 흔들리거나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늘 하나님과 가까이 교제하는 영적 생활의 승리가 또 몸된 교회 공동체를 통해 함께 예배하고 함께 섬기고 또 복음의 증인된 삶에 함께 수고하면서 우리가 더 강건한 영적 생활의 승리가 있는 신앙생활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전투가 이제 벌어지는 장소가 마치 두 군데에서 싸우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본문 10절과 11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이제 한 전쟁은 여호수아가 대장이 되어서 아말렉과의 전투가 벌어지는 그 전투의 현장이죠. 또 하나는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다니. 한 전쟁이 여호수아가 이끄는 군대가 산 밑에서 싸우는 전투였다면 한 전쟁은 산 꼭대기에 선 모세가 하나님을 향해 두 손을 들고 기도하며 또 다른 전쟁의 현장, 영적 전쟁의 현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는 아말렉의 군대와 서로 밀고 밀리는 팽팽한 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이 산 아래서 벌어지는 싸움의 전세가 산 꼭대기에서 높이 손을 들고 기도하는 모세의 그 손에 의해 결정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할 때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에 유리하게 전세가 흘러가다가도 모세가 피곤하여 손이 내려오면 그 전세가 아말렉에 유리하게 흘러가게 되는 일이 일어나고 있었던 것이죠. 모세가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하는 것은 마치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홍해 앞에 서서 손을 내밀어 그 바다를 가리켰을 때처럼, 그리고 그 믿음의 행동을 통하여 하나님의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을 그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신 것처럼 이 싸움도 역시 세상적인 방법이나 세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싸움이니 두려움 없이 맞서라 하는 선포와도 같은 것이죠. 또한 이스라엘의 승리를 기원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모세의 기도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군대를 이끄는 여호수아의 전술이나 그들이 가진 무기나 세력이 더 커서 이 싸움에서 승리한 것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그 모세의 이제 올려진 손처럼 믿음으로 나아갈 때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죄의 유혹을, 세상이 주는 시련을 이기고 승리하는 믿음의 길을 걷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우리는 여호수아가 산 아래에서 전쟁을 치르고 있는 것 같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성실하게 일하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 자체가 인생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하죠. 오히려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했던 것처럼 영적인 영역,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기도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교제하는 시간이 우리 일상의 참된 평안과 또 하나님의 부으시는 풍성한 은혜와 복을 누리는 비결이 되는 것이죠. 일상에서의 성실한 수고와 더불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임을 되새겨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보이는 또 하나의 흥미로운 일이 있습니다. 모세의 팔이 내려오지 않으면 전황이 이스라엘에게 유리하게 흘러가는 것을 보고 그와 함께 산에 올라 그를 보좌했던 아론과 훌 두 사람이 각각 모세의 한쪽 팔씩을 담당해서 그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붙들어 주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아멘. 모세가 산 위에서 손을 들고 기도하다가 지쳐서 팔이 내려오려 할 때 아론과 훌 두 사람이 각각 한 팔씩 담당하며 붙들어 주었던 것입니다. 팀을 이루어 함께 기도하는 일에 승리했던 것이죠. 세상은 의와 불의가 끊임없이 맞서는 치열한 영적 전쟁의 현장이기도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이 땅의 교회는 이 영적 전쟁의 자리에서 부름받은 우리 주님의 거룩한 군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아론과 훌이 했던 것처럼 연합하여 마음을 모으고 서로를 위하여 도우며 기도할 때, 그리고 영적 전쟁에 함께 주님의 이름으로 동참할 때 우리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승리를 우리가 함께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종종 드리는 말씀이기도 합니다만 신앙생활의 신비는 내가 만나는 개인적인 믿음의 체험, 내가 만나는 하나님, 참 개인적인 사건이면서 동시에 함께 만나는 하나님, 이 공동체적인 사건이 어우러지는 것이 신앙생활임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15절 16절을 보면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닛시라는 말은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시다. 이 깃발은 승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곧 여호와가 나의 승리가 되신다 하는 의미인 것이죠. 모세는 이 전쟁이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 전쟁을 분명히 기억하고 기념하라 말씀하셨죠. 그리고 이것을 다음 세대의 이스라엘을 이끌고 가나안 정복 전쟁을 펼칠 여호수아에게 아예 외우도록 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영적 싸움은 계속될 텐데 이 영적 싸움의 원리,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비결을 잊지 말고 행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의 한복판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 성실하고 열심히 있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를 올바로 가지면서 하나님과 더 친밀하고 가까이 동행하며 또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함께 믿음의 길을 걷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이 영적 은혜를 덧입고 세상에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더 가까이 교제하기를 힘쓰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승리하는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갑시다. 우리는 주님의 부름을 받은 거룩한 공동체라 할 수 있는 이 교회 공동체가 함께 마음을 모으고 서로를 돌아보고 위로하며 격려하며 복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일에 함께 쓰임받는 공동체로 또 든든히 서가는 그런 교회 되기를 힘쓰고 그런 교회 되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함께 마음을 또한 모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앞길을 막아서는 하나님 나라를 향해 진군하는 우리의 걸음을 막아서는 악한 세력이 여전히 있지만 오늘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처럼 우리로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 역시 우리와 함께 하는 줄로 믿습니다. 두려움 없이 기도하며 우리가 일상 안에서도 하나님이 부으시는 풍성한 은혜도 누리고 또 함께 교회 공동체가 예배하며 교제하며 세상을 향해 복음의 증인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이 공동체의 사명에도 영적 사명에도 함께 승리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길을 걷는 그런 교회 공동체가 또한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부으시는 풍성한 은혜의 손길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일상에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일상을 평안한 은혜와 복으로 이끄신 하나님, 바로 우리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삶에 동행하시고 우리를 붙잡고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깨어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부으시는 은혜의 손길을 우리가 붙들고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 일상의 삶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의 선한 승리가 우리 안에 임하고 또 교회 공동체에 풍성한 은혜가 임하기를 또 함께 기도하는 이 한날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은혜의 자리에 함께 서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교제하며 이 한날을 출발하며 하나님이 부으시는 풍성한 은혜 가운데 때를 따라 도우시는 역사 가운데 이 한날도 우리가 평강의 은혜를 누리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풍성한 기쁨도 누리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을 깨우고 주 앞에 엎드려 사랑하는 이들을 이 시간 돌아보아 주시고 저들의 일터와 가정을, 자녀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하여 주시며 믿음의 승리를 누리고 세상을 향한 간증이 되는 삶을 살아가도록 오늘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가 각자의 기도 제목과 교회 공동체의 기도 제목 붙들고 기도하다가 자유스럽게 일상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내일 새벽 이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